넷플릭스 시리즈 흑백요리사로 대중에게 이름을 알렸던 미쉐린 3스타 셰프 안성재가 모수 서울을 재개장했습니다. 이전에 모수 서울은 CJ제일제당과 함께 오픈해 2023년 미쉐린 3스타를 획득해 한국 최초 3스타 셰프로 불리기도 했는데요. 이후 CJ와 파트너십 종료로 휴업을 했던 모수 서울이 이번에 다시 재개장을 한 것입니다. 정식 오픈은 오는 22일이지만 지난 8일 예약을 시작하자 3개월치 예약이 단숨에 다 차버린 것인데요. 이에 중고거래 사이트 등에서 웃돈을 주고 파는 이들까지 등장했는데 문제는 이들 중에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있어 주의가 요구된다는 점입니다. 현재 모수 서울의 예약은 캐치테이블이라는 예약 플랫폼으로만 예약이 가능한데요. 웃돈을 주고서라도 방문하겠다는 생각보단 가급적이면 정상적인 예약 절차를 이용하는 게 바람직해 보입니다. 한편 안성재 셰프는 재개장에 맞춰 TV 프로그램 등에 출연하기도 했는데요. 지드래곤이 출연하고 있는 굿데이와 손석희가 진행하는 질문들에 출연해 자신의 이야기와 요리에 대한 열정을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대중에게도 어느 정도 익숙해진 파인다이닝이라는 장르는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수익성이 낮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렇기에 대기업도 실익이 없어 포기하자 휴업 후 재개장한 모수 서울이 이번에야말로 안성재라는 걸출한 셰프를 통해 일시적 유행에서 벗어나 서울에서 자리 잡을 수 있게 될지 궁금해집니다.